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오늘은 조계산 송광사 대적광전의 주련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넉 장의 사진은 대적광전에 붙어있는 주련 사진입니다. 아주 격조 높게 순하게 잘 썼는 글씨입니다. 아주 너무 초서로도 어렵게도 쓰지 않고 아주 적당한 흘림으로써 너무너무 예쁘게 잘 썼는 글씨입니다. 그러면 한 줄씩 읽어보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자재 치성 여 단음이라. 자재란 말은 자유자재로 한다, 마음대로 한다는 말이고, 그 다음에 치성이란 말은 치자도 성하다, 그 다음에도 성자도 성할 성자입니다. 그래서 마음대로 아주 성대하게 크게 그런 뜻이고요. 여는 더불어 여자고, 그 다음에 단음하게란 말은 단아하고 엄숙하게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해석을 하면은 위강이 자제하여 단아하고 엄숙하니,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다음 줄은요. 명칭 길상 급존기라. 명칭이란 말은 이름이란 말인데, 아까가 앞에서 말한 그런 거룩한 분, 즉 부처님입니다. 부처님이 길상, 아주 길하고 상스럽고 급존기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리하면은 그 이름 길상하고 존귀하다 하리라. 그 이름이란 부처님의 이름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 다음은요. 여시육덕 개원만하니 갑니다. 육덕이란 말은 6개의 덕을 말합니다. 개는 모두 개자고, 원만은 말 그대로 원만입니다. 이와 같이 육덕이 다 원만하시니, 즉 6가지의 덕을 다 싸서 그 인격이 원만하다, 그런 뜻입니다. 다음은요. 응당총호 박가범이라. 총호란 총체적으로 일컬어 그런 뜻이고요. 박가범이란 말은 부처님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모두 세존이라, 즉 부처님이라 이르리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달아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위강이 자제하여 단아하고 엄숙하니 그 이름 길하고 상스럽고 존귀하다 하리라. 이와 같이 여섯 개의 덕이 다 원만하시니 마땅히 모두 세존이라 부르리라. 다시 말하면 부처님을 찬탄해 했는 글입니다. 이 시간에는 송광사 대적광전의 주련 이야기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